수류탄 터진 쪽에 사람 있어요.
네.
제 노린에 있나 보다.
아, 쉽게.
무서워.
아, 능선 위에 있네, 에미사.
네.
능선 위쪽인가 봐.
네.
네.
아, 아, 무서워.
천천히 하면 될 거예요.
갈 곳이 없어요. 저 바위. 저 바위만이 내가 살 길이다.
아, 아니구나. 천천히 하면 안 되, 안 되는구나. 어? 백오십. 예, 양각이다. 나이스.
진짜. 그 기절이고,
바로 뒤에도 있어요.
어? 뒤, 뒤에도 있어요. 왼쪽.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. 바위,
총알이 내 나무 쪽에 박혔는데.
바위 뒤쪽 아니에요? 뒤인 것 같...
네, 저 왔던 방향 같아요.
슈슈님 왼쪽 조심해요.
네. 이 자리 너무 좋아요.
제 시체 쪽에 아마 사람 하나 갈 거예요.
네.
왼쪽에서.
근데 저희 이동해야 돼.
네.
저거 잡고 가야 할 것 같아. 오는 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
어, 바로 왼쪽 위에.
어, 저 왼쪽에 있다.
왼쪽. 아. 어, 다행이다.
아, 입만가?
또 바로 앞에 있었어요.
음.
어, 또 있다.